혁신! 컴업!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북대학교 컴퓨터학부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이고 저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들어온 19학번 정명주입니다.
저는 학생부 교과로 들어온 19학번 이세은.
학생부 종합으로 들어온 19학번 권수빈.
자, 첫 번째, 경북대 컴퓨터학부에 지원한 이유.
역시 취업 때문이죠. 취업하면 컴공, 컴공하면 취업 아닙니까?
역시 비전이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누구나 컴공이라면 각광받고 있잖아요.
음.
그걸 노린 거죠.
음.
저는 성적 맞춰 들어왔습니다.
음.
자, 입시 팁.
종합은 아무래도 생기부가 가장 중요하죠.
그쵸? 저는 원래 약간 디자인 계열을 생각했는데 고등학교 들어와서 진로희망을 적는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때부터 진로에 대한 진지한 고민을 하다가 제가 뭘 좋아하는가 종이에 다 써봤는데 이제 그 중에서 컴퓨터랑 스마트폰 그리고 고양이 아이언맨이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아 나도 아이언맨처럼 자비스를 갖고 싶다.
음.
그러다가 개발자가 돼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고 그 후부터 이제 모든 생기부에 컴퓨터를 엮으려고 노력했어요. 뭐 수행평가를 하면 전 컴퓨터랑 관련해서 뭐 했습니다.
음.
이렇게 엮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네, 저는 중학교 때부터 <clears throat> SF 영화를 되게 자주 봤었는데 그때부터 과학에 되게 빠졌었어요.
음.
그래서 약간 아 나중에 공대로 치- 가야겠다, 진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1학년 때 처음에는 화학공학과로 이렇게 막 다 생기부를 맞춰서 적었는데 2학년을 가보니까 아 뭔가 화학공학과보다는 컴퓨터 쪽으로 좀 더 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중간에 진로 변경을 했었는데 그래서 좀 저는 좀 케이스가 다른 게 생기부를 보면은 컴퓨터랑 연계된 게 별로 없고 약간 활동을 한 것에 대해서 약간 어, 뭘 느꼈는지 그리고 어떻게 열심히 했는지 내가 뭘 좀 중점적으로 봤는지에 대해 좀 더 적었고 그래서 자기소개서에서도 컴퓨터 관련 프로젝트보다는 약간 어, 학술지에 나갔던 뭐 어떤 걸 연구했는지 뭐 이런 거를 주로 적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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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clears throat> 이제 선배로서 입시생들에게 조언을 하자면.
어, 저희 강의 시간에 교수님께서 자주 하신 말씀이 있었는데 고등학생 수준에서 할 수 없을 것 같은 프로젝트를 생기부에 적는다거나 하면 생기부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어, 교과목과 컴퓨터를 연계시키는 것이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은 저희 컴퓨터 학부는 무엇을 공부하는 곳인가요?
네, 컴퓨터 학부는 컴퓨터 시스템 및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국제적 능력과 현장 능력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이산수학, 선형대수, 자료구조, 알고리즘, 운영체제 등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본 지식을 배우고 프로그래밍 기초, 자바 프로그래밍, 웹, 앱 프로그래밍, 네트워크 프로그래밍 등 다양한 프로그래밍 실습 과목도 배우고 있어요.
다음은 글섭과 심컴의 차이가 무엇인가요?
심화 컴퓨터 공학 전공은 기존의 컴퓨터 공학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글로벌 소프트웨어 융합 전공은 네, 기존 컴퓨터 공학과를 좀 더 빨리 배우고 저희가 졸업 트랙이 세 가지가 있는데 다중 전공 트랙, 해외 복수학위 트랙, 학석사 연계 트랙이 있어요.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면 되는 겁니다.
네, 다음은 저는 코딩할 줄 모르는데 와도 괜찮을까요? 유유. 사실 저희도 전부 할 줄 모르고 왔잖아요.
아무것도 모르죠.
뭐 그리고 실제로 글속 같은 경우는 뭐 문과도 교차 지원 가능하기 때문에 뭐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다음은
입학 전 이것만큼은 꼭 해라. 미리 준비해야 할 것은?
음, 일단 기본적으로 토익 성적 있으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음, 저희 학부에서 공인 영어 성적이 있으면 우선 선발되는 행사가 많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약간 수능 끝나고 남는 시간에 토익 공부를 좀 더 하는 게 되게 좋죠.
그렇죠.
네.
특히 뭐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이나 특히 해외 인턴십 프로그램이나 뭐 미국 산호세 주립대학이라든지 CES 뭐 다양한 행사에 유리하게 작용하잖아요. 그리고 또 뭐 또 뭐 있죠?
네. 뭐 입학 전에 간단하게 C 언어나 파이썬을 좀 해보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코딩을 하고 프로그램이 어떻게 실행되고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 경험이라도 해보면 강의를 따라가기 더욱 수월하겠죠. 아, 저희 학교 왜 학부에 그 소프트웨어 예비 대학도 있잖아요. 약간 이런 프로그램을 좀 지원해보는 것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하면 좋죠. 네, 다음은 이런 사람은 오지 마세요. 이런 사람은 오세요. 뭐가 있죠?
음, 일단 인내심이나 끈기가 없는 사람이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아무리 코드를 고쳐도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너무 좌절하지 않아야 해요.
음. 맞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프로그래밍은 논리적인 이 사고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입학하고 잘 안 맞을 수 있어요.
음, 음.
단순 암기보다는 정확한 이해와 그 논리, 논리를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필요합니다.
네, 컴공은 팀플, 과제 지원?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음.
일단 기본적으로 프로그래밍 과목에는 실습과 과제가 매일매일 있어요.
음.
매일매일 있고 실제 현업에서도 혼자 코딩하는 게 아니라 팀을 꾸려가지고 프로젝트를 진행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팀플은 필수입니다.
음.
다음은 학과 분위, 분위기가 어떤가요?
네, 뭐 선후배끼리도 저희 기본적으로 사이가 좋죠. 네, 그리고 친구 정말 선후배인데 친구처럼 네.
저 친구처럼 지내고 있어요. 그리고 뭐 다른 과에 비해서 대형과라서 일단 뭐 4년 내내 졸업할 때까지 모르고 지낼 수도 있어요.
음.
그리고 알게 모르게 CC가 되게 많은데 몰라요.
음.
진짜.
음.
다음은 학과 평판이 어떤가요?
뭐 이걸 설명을 꼭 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넘어갑시다.
음.
다음은 경북대 컴퓨터학부 아웃풋은 어떤가요?
네, 경북대는 지역 할당 제도 덕, 덕분에 <laughs>
어, 경북대학교는 지역 할당 제도 덕분에 공공기관에 취업할 때 유리하죠. 그리고 작년에 취업하신 선배를 보면 뭐 카카오, 네이버, 라인 등 뭐
등등등 여기 있습니다.
음,
컴퓨터학부 장학금은 어떤가요? 이건 뭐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아니죠.
일단 저희 튜터 제도가 있잖아요. 그래서 실습 과목에 튜터로 근무하면서 뭐 월급 맨날 받죠?
음. 그리고 마일리지 제도가 있어서 뭐 성적과 관계없이 여러 행사에 참여만 해도 마일리지를 쌓기만 해도 이에 해당하는 장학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정말 크죠.
게이득.
음.
뭐 그다음엔 저희 학부 건물을 좀 소개할까 하는데요. 일단 IT 융복합관.
음.
이게 2018년에 완공된 최신 건물이라 뭐 최고 사양의 실습실. 저 여기서 수강 신청하거든요.
음.
PC방? 필요 없죠?
음.
그리고 뭐 IT 4호관. IT 4호관에는 뭐 로비도 있고 DIY실이 있어서 팀플하기 굉장히 좋죠.
음.
무슨 손 들어? 이 손 들어?
이 손 들어야지.
음.
혁신! 컴아!
커마!
너네 왜 이렇게 작게 해? 소프트웨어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배우는 과목과
어, 프로그램, 어, 다시.
다시 해.
프로그래밍 기초와 알고리즘? 아니잖아. <laughs> 프로그래밍 기초와 자바 프로그래밍, 웹 앱 프로그래밍 등 네. 어, 프로그래밍이 왜 나오냐고! <laughs> 나 진짜! 음, 심화? 심화 컴퓨터, 어, 다시, 다시. 음, 심화 컴퓨터 전공? 심화 컴퓨터 공학.
글로벌 사
이것들이 <laughs> 이것들이 이렇게 못할 줄이야.
미국 산호세 주립대학 프로그램 CSE, CS.
블링 블링 CC.